안녕하세요. 영종도에 살고 있는 june K입니다. 오늘은 물때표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처음 해루질을 하시는 분들은 물때 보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간편하게 보는 법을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구글 검색창부터 검색을 해볼게요. 구글에서 국립해양조사원을 검색합니다. 그러면 스마트 조석예보라고 여기 뜨는 게 있는데 요거를 클릭하시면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잘 그림으로까지 설명되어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지도를 원하시는 위치로 가셔서 이렇게 클릭하시면 그 지역의 조석 예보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석 예보표를 보시면 이렇게 누구나 보기 쉽게 나와 있고요. 지금 여기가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게 대조, 대조기, 대조기, 그리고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 데가 소조기입니다. 보통 저희가 해루질을 하러 갈 때는 보통 이 빨간색을 있을 때 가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게 물 높이가 간조일 경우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팔십삼, 뭐 육십팔, 뭐 저, 저 기준으로 뭐 육십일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게 백이 넘어가는 경우에는 물이 거의 안 빠져 있어서 많이 못 들어가요. 그래서 꼭 백 안쪽으로는 기본적으로 떴을 때 가셔야 되고요. 이거, 이게 가끔 마이너스 물때 이럴 때가 있는데, 뭐 여기 보시면 삼십 일 기준으로 마이너스 구, 뭐 그 다음 날도 이렇게 구 이런 식으로 굉장히 낮은 물때일 때가 있어요. 이럴 때 가시면 굉장히 많이 빠져서 멀리 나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저는 많이 들어가시고 많이 잡으시려면 물 높이가 최대한 낮을 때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게 좋은 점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밑에 이런 식으로 조석 예보가 다양한 방법으로 나와 있어요. 뭐 가슴살이, 턱살이, 뭐 칠물대식, 팔물대식, 뭐 일반 물때식 이런 게 있는데 저는 이런 것까지는 어, 정확히는 잘 모르고요. 요 위에 스마트 조석 예보표 요것만 확인하셔도 큰 무리 없을 걸로 보여요. 밑에 내려가시면 이런 식으로 물때가 어떤 높이인지 그림으로까지 나와 있고요. 가끔 보면 원하는 위치에 물때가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 주변에 다른 곳 물때를 봐도 크게 차이가 없어요. 지금 여기를 보시면 예보 지점 비교 요걸 눌러보시고, 저는 영종도에 살기 때문에 우선 영종도 기준으로 잡아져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많이 가시는 뭐 태안 뭐 이런 데 보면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거리가 뭐, 뭐 남해로 가거나 뭐 동해로 가거나 이런 식이 아니면 물때는 큰 차이가 없으니까 어 그냥 비슷한 근처 지역 확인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네이버로 들어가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네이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네이버에는 그냥 물때 라고 치셔도 여기 나옵니다. 여기 세 번째 거에 국립해양조사원 밑에 스마트조석예보 이렇게 누르셔도 이게 똑같이 뜨고 있고요. 그리고 처음에, 처음에 어, 가시려고 하실 때, 해루질을 가실 때 보통 어디가 포인트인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럴 때는 우선은 카페나 이런 데서 다른 분들 간 걸 보고 정보를 얻으셔야 되고요. 가기 전에 그 지형이 어떻게 생겨 있나 확인하시면 조금 들어가셨을 때 좀 편하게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지도에 그런 것들이 나와 있거든요. 우선은 저는 영종도 사니까 구읍뱃터를 보겠습니다. 구읍뱃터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이거를 위성지도 누르시면 지금 이런 식으로 물이 빠졌을 때의 형태를 보일 때 찍은 사진들이 있어요. 무조건 이런 식으로 물이 빠졌을 때가 다 드러나 있진 않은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드러나 있죠. 지금 보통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요 근, 요렇게 내려가시면 요 근처에 다 이렇게 잡고 들어가시거든요. 여기는 포인트가 워낙 좁아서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많이들 하시고 있고, 지금 이런 식으로 드러나 있는데 이 지형 외에 어, 다른 지형은 물 덮여 있을 때 찍으면 이게 물때가 안 나와 있거든요. 물, 그러니까 지형이. 그럴 때는 다음 지도를 이용하세요.
네, 다음 지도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럴 때 전 sky view를 보시고 다시 구읍뱃터로 돌아갈게요. 지금 여기를 보시면 아까 전에 네이버 지도와는 다르게 여기 지형이 나와 있지가 않아요. 지형이 나와 있지 않을 때에는 보통 여기 다음 지도의 장점은 과거 사진을 볼 수 있어요. 과거 위성지도 사진을 볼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아, 이때는 사진이 없었나 봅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때의 사진을 찍어보면 어, 다른 형태의 지형을 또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는 또 지형이 살짝 보이죠. 영종도는 개발이 많이 돼서 과거랑 현재랑 그 마-, 육지가 많이 달라져 보여요. 네, 해루질을 가실 때 이런 식으로 과거 그 위성 지도를 참고해 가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파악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어, 그때 뭐 해루질은 간조, 만조 이것도 중요하지만 우선 바다의 파고 또 중요해요. 만약에 물살이 셀 때 들어가시면 흙탕물이 돼서 바닥이 하나도 안 보여요. 그래서 물때가 좀 잔잔할 때, 파도, 파고가 잔잔할 때 가셔야 되는데 그걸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어플 바다타임 있어요. 이런 바다타임이라는 어플이 있는데 요거를 보시면 네, 여기 바다타임 어플을 켜보시면 이 위치마다 물때를 볼 수 있어요. 밑에 위치가 나와 있지 않으면 위에 검색하시면 되는데 저는 영종도를 검색해 볼게요. 영종도를 검색하고 영종도 오늘 물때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까 전에 그 국립해양조사원의 스마트조석예보랑 조금 다른 점이 있죠. 스마트조석예보의 물때는 물때 물높이가 요 가로 안에 기준으로 나와 있어요. 어, 물높이가 최고일 때 칠백육십구, 뭐 최저일 때 백십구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건데 어, 지금 여기 가로 밖에 있는 것들은 지금 네 시 구 분에 만조 높이가 칠백육십구였는데 거기서 마이너스 육백이십사가 돼서 백삼십칠이 되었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어, 만조에서 물이 빠진 양, 그리고 물이 간조에서 더 더해진 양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요 가로 안을 보셔도 되고요. 가로 밖을 보셔도 돼요. 근데 저는 가로 안이 보기 편해서 가로 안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옆에 메뉴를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이 밑에 일본 기상정보가 있어요. 일본 기상정보에는 파고 예보가 있는데 이걸 보시면 이런 식으로 파고가 나와 있어요. 물살이 얼마나 센지 이런 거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색깔별로 파고가 달라요. 파고가 제일 낮을 때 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파고가 낮아야지, 만약에 파고가 높을 때 가시면 물이 흙탕물이 일어서 바닥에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래서 최대한 파고가 낮을 때 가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검은색일 때 가시는 게 가장 잡기 좋아요. 네. 여기까지 제가 평소에 물때를 보고 해루질을 하러 갈 때 그 참고하던 거를 알려드렸는데요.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조금 더 공부해보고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